유튜버들 반갑습니다. 트로피 2000포인트 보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인데 그냥 이거 하나 할 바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는 게 어쩌면 나을 수도 있겠다? 아닌가? 이게 4000. 이거 보통은 이렇게 두 개 가능하거든? 4100원? 4100원이었는데 이렇게 두 개 사면 4400원? 4200원? 아, 나는 이제 빠진 날이 있어가지고 풀참했으면 가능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지켜보다가 이거 두 개 사던가 한번 고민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일단 2000포인트 보상 받아봅시다. 아, 이거 수수료 쿠폰 40% 두 개. 우마이. 40% 쿠폰이 달달하죠. 일단 CP 그리고 일단 1억 5천만원, 1억 5천만원에 과연 선수팩에서 뭐가 뜰지. 제발 아이콘 1강? 오, 스파크. 106, 10억 정도. 11억 정도 먹었네요. 그리고 훈련 코치 2개. 이건 에이전트 그냥 돌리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11억 정도 보상 받았네요. 2000포인트 저거 어차피 트로피 사라지는 거 아니니까 꼭 다 모으셨으면 보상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